오늘은 진짜 못하는 거 하겠습니다. 이 로라스. 크, 로라스. 제가 이 로라스 진짜 못하거든요. 여기서 나오는 로라스는 절대 주작이 아니에요. 그냥 제 실력이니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. 저는 항상 모든 게임에 전력을 다합니다.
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
절대 진짜 거짓말 하지 않아요. 뭐 죽었을라나? 안 죽었다! <laughs> 오. 아! <laughs> 아니 <laughs> 저걸 피했어. 아니, 아, 또 항상 타원은 날 치료해.
가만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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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니! 뭐 죽여. 샬롯은 내가 죽인다. 아, 나손 창. 아니. <laughs> 어, 음. <laughs> 네, 로라스 괜히 하나, 괜히 안 하는 게 아니었구나. 아니, 뭔가 이상한데? 왜 조유가 안 나왔지? 조유를 켰을 텐데. 조유 킨 거 맞지? 맞는데? 에임이 허틀려서 그랬나? 이렇게 에임 탓을 한번 해봐야겠다.
존경합니다.
오, 야야야야, 이게 뭐야! 아니, 왜, 왜 내 로라스만 이러냐? 아까, 아까 그거, 거기에 걸린 거지. 저 지붕에 걸린 거지.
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
<laughs> 요, 요, 요 지붕에 걸린 거지, 요거. 하이, 참. 뭐. 오이! <laughs> 아, 그래, 됐어. 갈색 바퀴벌레를 없앴다.
이게 끝이 아니다.
이게 끝이 아니다. 아니, 뭐지? 아다리랑 실력이 만나면 이렇게 되는 건가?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되지? 나는 분명히 열심히 하는데 누가 날 이렇게 건드는 거야? 이럴 때 우리 팀에게 사기를 북돋아줄 수 있는 말을 한마디 해줘야 됩니다. 그냥 서렌 쳐! 아니! 아니! <laughs>
정말 대단한.
기상창! 아! <laughs> 안돼 임마. 이건 내 거야.
아 진짜 뭐야 이게. <laughs> 그렇지. 먹어라. 입이었네. 기상창. 그런 거에 맞을 것 같나? 그래 안 가? 오! 어! 아 진짜 뭐야 이게. <laughs> 그냥 걸어가도 맞고 용성각으로 날아가도 맞고 이게 뭐냐 이게. 아니 왜 나만 이렇게 노리는 놈들이 많네. <laughs> 진짜 내 어이가 없어서. 이십 명이 나를 노리는 것 같잖아. 운명인 건가? 아니 무슨 나한테 이렇게 어그로가 확 끌려. 아니 아우 진짜. <laughs> 아 진짜 야. 아니 무슨 왜 로라스만 이렇게 노려. 그지 같은 놈들아. 아니 적진이 로라스만 노리는 것 같아. 이거 미쳤어. 난 거의 제물이야 제물. <laughs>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해. 아니 나 탱커냐? 너희 파티야? 너희 파리야? <laughs> 우와 미친 저거 뭐야. 역시 비겁하게 암살하려고 하니까 대가를 치른군. 저 방탄 토마스인데?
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
내가 간다!
훌륭한 것. 지원이 필요하다.
<laughs> 세상에. 빨리 저거를 싸버리자고. 내가 먹었다! 가라! <laughs> 뭘 얼어버려야 그것도 통할 거 아니야. 아! 아! <laughs> 미친. 음에. <laughs> 그렇지. 와 미친. <laughs> 야 여기 세 명은 너무하잖아. 응 아니야? 와 미친 뭐야 이거. 아이씨.
<laughs> 네, 그럴 줄 알았어.
여기야 여기.
제대로
해보자고.
에이, 미친.
나 좀 도와줘.
아! 아! 너 좀 도와줘가 아니라 나 좀 도와줘라. <laughs> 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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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, 못, 못, 못 먹어요, 못 먹어요. 에이. 야. 아씨. 진짜. <laughs> 아, 아,
내가 지킬 거야.
아. 어, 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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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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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 죽을 뻔했잖아. 와. 으아, 진짜. 나와, 임마.
죽이고 싶.
가라, 트루퍼. <laughs> 어, 어, 야, 장난치면 안 돼. 와. 오, 오, 오. 아니, 아니. 오. 용성나고 이 킬 했다. 삼 킬. 오.